이건 이어폰 끼고 해야 돼. 잠깐 어린이 전쟁 그거 나 <laughs> 맞춘 거 괜찮다. 이어폰.
어린이 전쟁 어떻게 알았어?
아니, 그 어린이 전쟁 시작할 때 빡빡 빡빡 하는 게 있어.
개천재다.
어린이 <laughs> 약간 이제
개천재네?
빡 하는 그게 있어. 광고주 광고주 저작권 걸리면 안 돼요.
다음 곡 기다려봐.
아, 근데 원더쇼랑 니고 옷이어서 이왕이면 원더쇼랑 니고로 해서 잘 맞춰요.
그래요. 근데 이건 원더시하고 니고곡이 아니긴 한데 이건 너무 쉬워가지고
어? 해봐봐.
한다.
일단 처음 파트가 미쿠구나.
미쿠야.
한 번만 다시 들려줘봐봐.
<laughs> 예. 근데 이거 너무 쉬워가지고.
아내 언니 안녕. 지금 촬영하고 있을걸? 유튜브에 올라갈 예정. 저 와타시 뱀파이어 이러고 광고주 광고주 저작권 걸리면 안 돼요.
마네도 할래?
이케르요.
할 거면 손들어 마네야. 오케이, 마네도 한대 한대.
안 돼, 안 돼. 검은 유튜브에 올라감, 이거.
유튜브에 올라가면 <laughs>
<clears throat> 근데 뭐 하는 거야?
다음 거.
노래 맞추기, 노래 맞추기.
어, 잠깐만. 광고다. 광고야.
저거 약간 광고 톤이 패브릭. 광고주 광고주 저작권 걸리면 안 돼요.
이제 할게.
응. 저거 포테이토요.
<laughs>
<laughs> 저거 포테이토요.
아,
포테이토 난데이크.
뭐지? <laughs>
감자가 되어가.
다음 거. 다음 거, 다음 거. 이것도 너무 쉬운데?
저거 신.
신.
카미노 민마니오. 안 돼. 맞나?
<laughs> 맞춰봐.
하이하이 차이나랑 카미노 미마니그로 헷갈렸어.
예, 정답이고요. 근데 이거 다음 곡은 되게 정확히 알아야 된다.
원더쇼 것만 주고는 항상 있다고.
다음 곡은 진짜 정확히 알아야 돼.
이 제목은 모르는데 가사는 다 알아. 근데 지금 이 가사 말하면 알아 때려 맞추겠지.